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준신축 빌라입니다. 오늘 보실 빌라 별헤는 마을은 아주 훌륭하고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오포 지역에서 가장 큰 평형대에 속하는 엘리베이터가 들어간 3층 세대가 2억 4천으로 급하게 급매물로 나왔습니다. 광역버스를 이용하는 지역으로 성남, 용인으로 접근성이 상당히 뛰어난 입지입니다. 현재 거주하시는 매도인분께서 아주 깔끔하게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사용감이 거의 없는 새 집 느낌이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현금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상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에는 큼지막한 신발장이 시공되었는데요. 일반적인 도어보다 좀 더 고급스러운 제품이 사용되었습니다. 중문은 망입유리가 들어간 3연동 도어로 시공이 되었네요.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주 시원하고 널찍한 two bay 설계로 지어졌네요. 소파 자리에는 wainscoting 느낌으로 마감이 되었고요. 천장은 간접등이 들어간 우물천장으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메이플 컬러의 강마루가 시공된 플로어 타입입니다. 다이닝 별도의 일반적인 기역자 주방입니다. 냉장고 자리가 조금 아쉽지만 수납량은 넉넉해 보입니다. 모던한 그레이 컬러와 화이트 컬러가 상당히 조화롭게 잘 시공되었습니다. 다용도실에 반전이 있었습니다. 냉장고 자리가 부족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다용도실에 냉장고가 두 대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가 들어가고도 동선이 넉넉할 거라고 보여지네요. 방을 둘러보시겠습니다. 작은 방들의 사이즈가 작지 않습니다. 적당히 넉넉한 편이네요. 공용 욕실은 샤워 부스는 없지만 샤워 공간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부족한 사이즈는 아닙니다. 인테리어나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평범한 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맞은편의 작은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작은 방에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는데요. 반대편을 보시면 자그마한 빌트인이 두 칸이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에 약간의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안방은 침실 공간이 상당히 널찍한 편입니다. 뒤돌아보시면 베너티 공간이 기본 옵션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공간을 차지하지 않아서 가구를 배치하는데 약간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부부욕실은 환기창이 있고요. 샤워 공간은 없습니다. 조금 좁아서 불편함이 있겠네요. 안방의 붙박이장 자리가 녹록치 않아서 조금 아쉽습니다. 공간의 크기는 좁지 않은 사이즈라서 어떻게 가구가 다 들어가긴 할 것 같긴 하네요. 현금 걱정 없이 저렴한 급매물 빌라 어떠신가요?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